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재림과 대리감에 대해서 오늘 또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전에 오래전부터 십몇 년 됐을 거예요. 그때부터 계속 몇 번에 걸쳐서 저한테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주셨어요. 예언의 말씀과 환상으로 이렇게 영을 여셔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일들을 행하셨어요. 제가 그 환상으로 보고 막 이런다니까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건 성령의 역사는요, 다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하는 거하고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이성적으로. 제가 처음에 개척하고 몇 년 됐는데 강단을 좀 고치려고 어떤 목수와 일꾼들을 이제 구했어요. 그래서 이제 목수가 대장 목수예요. 팀장. 그래서 이 사람한테 일을 맡겼는데 견적을 뽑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교회 안에서 교회 다니시는 분인데 안수를 받는 직분을 가진 거예요. 안수 직분, 목사, 장로, 안수 집사 이 셋 중에 하나겠죠. 안수를 받은 직분을 가지신 분이라 더 그래요. 교회에서 그런 분들이 더 교회에 와서 도와주시면 더 고맙죠 하고 계약을 했어요. 계약을 했는데 이분들이 이제 뭐라 그럴까, 기도를 하게 됐어요. 성령님이 갑자기 막 계속 그분들 위해서 그분을 위해서 이 사장님을 위해서 기도를 시키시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분이 저기 서대문구청 아시죠? 서대문구청 쪽에 사시더라고요. 기도 중에 알게 됐어요. 그 사람한테 물어본 게 아니라, 이게 그쪽으로 가는 걸 이렇게 영을 여셔가지고 보여주셔가지고 이게 알게 됐는데, 이제 한번 와서 견적을 보고 왔다가 이제 가셨는데, 그 다음에 이제 견적서를 들고 그 다음날 저한테 이제 오기로 다시 와서 정식으로 계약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나는 무조건 이분하고 할 거니까 견적서 가지고 오시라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밤에 이제 그분 가고 나서 이제 저녁 때 내일 이제 만나야 되니까 기도를 하는 거죠. 교회 공사를 놓고 기도를 해야 되니까.
근데 성령님께서 밤에 이렇게 한 8시, 제가 한 7시쯤이면, 저녁 때 7시쯤이면 기도를 하거든요. 시작하거든요. 강대상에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성령님이 저를 제 몸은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내 영이 성령님과 비행하듯이 이렇게 내부 순환로, 제가 노원구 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내부 순환로로 해가지고 홍제동이 저희 처갓집이어가지고 홍제동 그 내부 순환로로 타고 가다가 이제 그쪽에 내려오거든요. 홍제동으로 해가지고 홍기초등학교 쪽으로 내려오는데 그 길이 너무 익숙한 길이잖아요. 이렇게 쭉 공중에 이렇게 비행하듯이 성령님 따라 붙들려가지고 제가 그걸 하는데 어제 오셨던 그 사장님 있잖아요. 안수 받은 그 사장님, 안수 직분 받은 그 사장님 집에 가정으로 이제 인도를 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한 공중에 이렇게 보여서. 근데 그 집을 투시해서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어린아이들이 한 5명 있어요. 근데 반지하에 살고 있더라고요. 응, 반지하에. 근데 어디서 좀 어렵게 좀 사시는 편이더라고요. 그랬어요. 어떤 뭐 녹록지 않은 살림으로 이렇게 아기 데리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뭐 젖먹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초등학교 2, 3학년 하지 한 5명 정도 대략 그 정도 아이가 있고. 근데 이제 이분이 이 사장님이 어디서 그 뭐죠? 그 철물점이나 뭐 공업사 뭐 이런 데서 그다음에 목재상 이런 데서 그 여분으로 그 받는 간이 영수증 있잖아요. 간이 영수증. 이걸 가져다가 책상을 딱 그 방에다가 거실에다 딱 앉혀놓, 그 방인가 뭐 그런 데서 앉혀놓고 그 막 그 목록을 쭉 적는 거예요. 금액을 막 한 10배 뭐 재료비에서 예를 들어서 뭐 몰딩 하면 몰딩 한 개당 뭐 한 5,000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몰딩도 한 5만 원 이렇게 개당, 어? 개당 5만 원 뭐 그 뭐 폼으로 된 그 뭐죠? 테이프 같은 경우 이것도 한 뭐 철물점 가면 한 3,000원이면 사는데 이것도 한 35,000원 뭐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한 10배에서 15배 정도를 막 다 막 이렇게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러지 그래가지고 그 장면을 이게 성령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영이 이렇게 영안이 열리니까 이게 딱 열어가지고 영안을 여셔가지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저한테는 늘상 익숙한 일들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 환상, 이 예언과 환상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모르시니까 참고로 이렇게 제가 하나님과 이렇게 소통하고 같이 이렇게 또 비밀을 공유하는 관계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제가 그 신학교 다닐 때, 신대원 다닐 때, 처음에 신학대학원 다닐 때 처음으로 그 어떤 교회에 대한 환상은 처음으로 이렇게 열어서 보여주셨어요. 응? 그때 당시. 근데 그 교회가 저는 그 교회를 안 가봤지만 되게 크고 원형으로 이렇게 교회가 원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교회인데 영을 여셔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기도 중에 한 밤 1시쯤 됐나요? 그때 영을 여셔서 보여주시는데 그 목사님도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아주 그냥 이름 대면 모든 거의 사람들 다 알만한 그런 유명하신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그런 교회예요. 저는 신학생이었으니까 그분들 굉장히 높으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충격적인 것은 예배 장면을 보여주시는데, 그 예배로 오는 그 교회의 현재 실체를 이렇게 영을 여셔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환상으로. 환상으로. 와, 너무나 이 교회가 성도들이 지금도 제가 그 교회에 성도들이 몇 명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10,000명 이쪽 저쪽 더 만, 1, 2만 명 그렇게 큰 교회 되지 않겠어요? 교회 규모 건물이 굉장히 큰데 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숫자는. 근데 대형 교회니까 대형 교회 잘 몰라요. 그런데 이 교회에 예배할 때 장면을 보는데 하얀 뼈들이 대부분의 그 자리에 앉아, 예배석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의 모습으로 웃으면서 기쁨에 가득 차서 찬양하는 사람들은 내가 일일이 세어보진 않았지만 대략 딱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몇백 명 이 정도. 몇백 명. 그 나머지는 좀 뼈들이 그 턱도 그냥 뼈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박수 치면서 아무 표정도 없고 뼈가 표현할 수 없겠죠. 물 살이 없으니까. 해골이 그러니까 찬양 이렇게 박수 치고 앉아 있는 거예요. 턱이 움직이면서. 얼마나 제가 그때 충격을 받았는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그 의도를 저는 아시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미리 하셨기 때문에. 응?
얼마나 그 충격을 받았는지 처음에 그때 처음 보여주셨을 때는 눈물을 흘리면서 너무 충격이 막 껴가지고 잠도 못 자고 어찌할지를 몰라가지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더니 그 뒤에 뭐 몇 년 후에 또 한 번 그러고 교회 한국교회에 대해서 어? 두 번째는 두 번째 예언의 말씀으로 그때 제게 하신 말씀은 이 한국교회가 응? 내가 엄청나게 크게 베풀었다고 그래요. 복을 주셨다고. 복을 주셨대요. 그런데 이들이 복을 받아서 나를 등 돌리고 배도를 하고 있다. 지금 배도를 하고 있다. 배도의 길을 걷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막 가슴이 저리고 아픈 주님의 심정을 제가 작은 그 종에 불과하지만 그걸 느낀 거예요. 하나님의 그 눈물을 엄청난 충격 속에 제가 빠져가지고 너무 충격에 빠져서 헤어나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데미지가 너무 컸거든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무슨 그때 하나님께서 그 하신 얘기 말씀 중에 오늘 나누고 싶은 것은 그거예요. 이게 자리도 이렇게 하나님이 세우시고 싶은 그런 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음 그 후임으로. 그런데 자기 일을 도모할 수 있는 사람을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세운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그게 괘씸하다는 거죠. 교회의 주인 뭐 영광 다 주님 뜻대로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말로는 그렇게 하고 결국은 다 모든 걸 뒤에 정치하면서 다 자기 뜻대로 하고 자기 일을 도모할 수 있는 사람, 은퇴 후에도 이런 사람들을 세운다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이제 안 주시고 걷어가시고 뭐 이런 일들을 계속 보여주시는 거죠. 제가 오늘 이야기는 이게 본론이 아닌데 그 영들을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그 중에 그 한 1, 2만 명이 적게 넘을 것 같은데 그 중에 한 몇백 명만 이렇게 기쁨이 충만해갖고 얼굴에서 빛이 나더라고요. 그 사람들은 콩나무 시루 뭐 이게 하나하나 듬성듬성 있어요. 어떤 데는 한 세네 명 이렇게 앉아있고 그런 사람들 사람의 모습으로는 그 나머지는 그냥 뼈예요, 뼈. 뼈. 뼈가 예배하고 있어요. 뼈들이.
그런데 그때보다 지금 이제 좋아져서 뼈들이 아니라 사람들이 더 많아졌을까요? 기쁨이 충만한 이렇게 그런 사람들, 은혜 받은 사람들이 더 많을까요? 더 좋아졌을까요? 아니면 더 뼈들이 더 많아졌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 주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 깨어있으라고 그러거든요. 깨어있으라. 언제 올지 모른다. 노아 때에 홍수가 나가지고 다 멸하기까지 그들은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냥 이게 뭔 말이냐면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시 얘기하면은 영이 잠들었다는 얘기예요. 영이 잠들었다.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과를 먹은 그 저주가 우리 인간에게 이제 다 심령이 더러워져 가지고 이제 하나님과 관계가 인류가 끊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영들이 아담과 하와의 영이 육체는 살았는데 영은 죽은 거예요. 하나님과 끊어지면 죽은 거예요. 응? 그냥 예배하고 막 내가 그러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응? 끊어졌냐, 이어져 있느냐, 교제 중이냐, 교제가 안 되느냐, 응? 이게 문제인 거죠. 노아 때 그들은 아무리 노아가 그 하나님의 의를 전파를 했는데 그들은 듣지를 않는 거예요. 심판한다. 홍수로 이 땅을 다 심판하겠다고 그러는데도 안 들어요. 조롱했어요. 오히려 조롱하고 안 들어요. 심판 때까지도 멸하기까지 막. 그런데도 그들은 한 명도 돌아오지 않고 노아 가족만 방주에 탄 거예요. 응? 승선한 거죠. 근데 그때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와 같은 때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뼈들이 가득한데요. 뼈들이. 지금 현재 교회마다 뼈들이 가득해요. 살아있는 영혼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다 뭐냐면 외식하는 사람도 많고요. 외식. 뭐 장로라고 안수집사, 직분자들, 권사, 목사, 그 다음에 중직, 많죠. 전도사, 교수, 신학교수, 신학교수, 이런 사람들, 응? 외식하죠. 그냥 자기 막 보기, 이런 분들 중에 겸손한 사람 찾기가 어렵죠. 목사 중에서도, 응? 진짜 찾기가 너무 어려워. 전부 다, 응? 너무 어렵죠. 이 뼈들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뼈, 생명, 깊이 고민합시다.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하나님께 예언을 받은 예언과 환상. 그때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 가지 말씀하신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제게 당부하신 말씀도 있고 막 그런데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제가 설명드릴게요. 근데 이 교회가요, 정말 우리나라에서 대부흥사로 이분이 했던 교회 아닙니까? 제가 그런 교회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정작 그렇게 훌륭한 교회고 그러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막 이분들 교회 보면 대부분의 부흥사의 교회들 보면 기도를 열심히 해요. 은혜 받은 사람들도 많이 오고요. 따르고 막. 근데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몇백, 800명이 될지 뭐 600명일지 내가 그건 세어보진 않았지만 그렇게 1000명 단위로 많이 그렇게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먹먹하고 아프네요. 그때 생각하면. 숫자로 보면 만 명이라 치면 10%면은 1000명이잖아요. 10%가? 내가 이게 프로테지를 정하는 것 좀 모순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1000명이 안 될 것 같은데, 2만 명이다. 그 교회가 예배당 2만 명이다. 그러면 2,000명이어야 되잖아요. 10%면 이거 안 됐다니까. 그때 제가 본 것은요. 이 교회뿐만이 아니에요. 이 교회뿐만이 아니에요. 어떤 또 어떤 교회도 거기도 굉장히 커요. 우연치 않게 또 거기도 교회가 이렇게 둥근, 이렇게 교회 안에가 모양이 둥그래요. 큰 교회야 거기도. 아무튼 성도들도 많이 출석한 그 당시.
근데 이 교회는 하나님이 엄청 책망을 하고 하나님이 버리신 교회거든요. 제가 막 기도를 하라고 하셔가지고 이 교회를 놓고 기도를 했었어요. 이 교회 놓고. 이 서울에 있는 교회예요. 이 교회도 서울. 어디라고는 제가 그분들 프라이버시가 있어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이 교회 목사가 막 설교 중에 성도들한테 진노하고 타박하고 그 다음에 막 그 정죄, 타박하고 말이죠. 막 꾸짖고, 응? 막 바로의 채찍처럼 막 휘 갈기듯이 막 그때마다 영적인 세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강대상 뒤에 사자들이 몇십 마리가 쫙 있어요. 굶주린 사자가. 근데 그 목사가 입으로 막 뭐 할 때마다 그 성도들 가가지고 막 가슴 막 찢어버리는 거예요. 막 확 막 발톱 막 사자의 발톱 찢고 막 입으로 물어 뜯어버리고 막 물어가지고 막 털어버려 고개를 막 어? 사람이 들려가지고 털려갖고 나중에 막 찢기고 이런 걸 보여주신 거예요. 응? 이 교회 목사님이 막 화내고 막 설교 중에 막 성질 막 분노하고 막 타박하고 막 혼내키 꾸짖고 막 이런 설교를 잘 하니까 다 찢겨나가는 거예요. 공포 속에 이제 정죄와 공포. 응? 진짜 이런 일이 있었다니까요. 정죄와 공포로 막. 그래서 이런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아, 정말 너무 충격적이에요. 응? 너무 충격적이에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그냥 간다는 게 아닙니다. 나는 교회 진짜 그러시면 여러분들, 응? 한번 더 깊이 생각해 보세요. 그냥 교회 출석하는 걸로 교회 넘어다니는 걸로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께 진실함 가지고 나가셔야 돼요. 응? 그래서 그래야지만 하나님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외식하지 맙시다. 응? 외식하는 건 아니에요. 응? 정말 큰일 납니다. 오늘 이 말씀에도 외식하지 말라고 그래요. 절대로. 응? 외식. 정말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 나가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다 들어가겠습니다.